한우값 고공행진에 축산농민들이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비싼 송아지 값에 사육 규모는 줄고 있어 한우값 강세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이 트지 않은 새벽, 전남의 한 가축시장. 경매에 나온 소 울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암소 가격을 기준으로 1kg에 10,000원을 훌쩍 넘으면서 축산농민들의 표정이 밝습니다.
이제 사료값 때문에 지금 애로사항은 많은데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이때 최고 시세가 8,000원 선인데 지금은 11,000원 시세가 좀 넘거든요.
현재 국내에서 사육 중인 한우는 275만 마리가량, 이달 말까지 260만 마리 선까지 떨어지고 2017년까지 지속적으로 줄어들 전망입니다. 지난해 이맘때 한 마리에 170만 원이었던 송아지 값은 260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송아지를 2년을 키워야 하는 점을 감안하면 당분간 사육 기반 확대는 쉽지 않은 상황. 연간 한 사람이 먹는 소고기의 양은 10.8kg으로 5년 전보다 3kg 가까이 늘었습니다. 공급은 줄고 소비는 늘어 가격 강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8개월 동안 이렇게 상승세에서 지금은 안정세로 가고 있는데 두수가 더 늘어나야 되는데 더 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것이 한 2년에서 한 3년 정도는.
이 같은 우려 속에 축산당국은 송아지 생산 확대를 농가에 주문하고 있습니다. 한우값 고공세가 길어질 경우 소비자 부담이 커져 수입 소고기 물량 확대에 빌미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